오늘의 3분 QT. 오늘 하루도 구별된 3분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제목: 고넬료와 베드로에게 환상을 보여주시며 말씀하시는 주님. 사도행전 10장 1절부터 16절 말씀. 가이사랴에 고넬료라는 사람이 있었다. 그는 이탈리아 부대라는 로마 군대의 한 장교였다. 그는 경건하여 온 가족과 함께 하나님을 두려운 마음으로 섬기고 가난한 유대인들을 많이 구제하며 항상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이었다. 어느 날 오후 3시쯤 되어 그는 환상 가운데 하나님의 천사가 나타난 것을 똑똑히 보았다. 천사가 들어와서 그에게 고넬료야 하고 부르자 그는 천사를 바라보고 두려워서 예주님, 무슨 일이십니까? 하고 물었다. 그때 천사는 이렇게 말하였다. 하나님께서 네 기도와 구제하는 일을 다 알고 기억하신다. 지금 너는 사람을 욥바로 보내 베드로라는 시몬을 불러오너라. 그는 바닷가에 있는 피역공 시몬의 집에 머물고 있다. 천사가 이 말을 하고 떠나자 고넬료는 두 종과 경건한 부하 하나를 불러 모든 일을 설명해주고 그들을 욥바로 보냈다. 이튿날 낮 12시쯤 되어 그들이 욥바 가까이 갔을 때 베드로는 기도하러 옥상으로 올라갔다. 그는 몹시 배가 고파 무엇을 좀 먹고 싶었는데 사람들이 음식을 준비하는 동안에 환상을 보게 되었다. 그는 하늘이 열리고 큰 보자기 같은 것이 네 귀가 매어져 땅에 내려오는 것을 보았다. 그 안에는 온갖 네발 짐승과 땅에 기어다니는 것과 공중의 새들이 들어있었다. 그때 베드로야 일어나 잡아먹어라 하는 음성이 들려왔다. 그러나 베드로가 주님, 그럴 수 없습니다. 저는 속되고 깨끗지 않은 것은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습니다. 하고 대답하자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것을 속되다고 하지 말아라 는 두 번째 음성이 들려왔다. 이런 일이 세 번 있은 후에 보자기 같은 그 물건은 곧 하늘로 들려 올라갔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환상을 통해 말씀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경건한 고넬료에게 환상을 통해 계시하시어 베드로를 불러올 것을 명하시고 베드로에게는 환상을 통해 부정한 음식을 먹는 것을 허락하십니다. 오늘 하루도 고넬료와 같은 마음으로 살아가게 하셔서 우리 가정이 다 함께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섬기고 어려운 이들을 돌보며 구제하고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살아가길 원하오니 허락해 주시옵소서. 또한 나에게 주어진 전통이나 관념 그리고 습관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뜻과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온전히 순종하는 믿음의 자녀 삼아 주시옵소서. 베드로에게 내 양을 먹이라 말씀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은 생명입니다.